SBS 예능 돌싱포맨이 9주 연속 2%대 시청률에 머문 가운데 또다시 결방을 맞습니다. 2일 밤 9시부터 우리들의 발라드 최종회가 생방송으로 진행되며 이 편성이 밤 11시 50분까지 이어지면서 돌싱포맨은 방송되지 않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결방입니다. 돌싱포맨은 지난 5월 편성이 밤 10시 40분으로 밀리면서 시청률이 급락했습니다. 기존 4에서 5%대였던 시청률은 자리 이동 후 5주 연속 2%대를 기록했고 지난 9월 30일에는 최저 시청률 2.0%까지 떨어졌습니다. 이후에도 무려 9주간 2%대를 벗어나지 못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우리들의 발라드가 연이어 확대 편성되면서 돌싱포맨은 연속 결방하며 흐름이 더욱 끊겼습니다. 프로그램 내부 논란도 이어졌습니다. 고정 멤버 김준호와 이상민이 연이어 재혼하며 프로그램 취지가 사라졌다는 시청자들의 비판이 증가했고 두 사람의 하차 요구까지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제작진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이야기가 더 확장됐다며 하차를 부정했습니다.